안녕하세요. 금요일에 과학터치 도입 강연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는 강연을 맡은 서울 하늘초등학교 교사 김민성입니다. 얼마 전 2022년 베이징 동계올림픽이 열렸었는데요. 세계의 많은 사람들은 정해진 규칙 속에서 열심히 노력하는 선수들을 보며 감동을 느끼기도 하고 그들과 함께 뜨거운 열정을 나누기도 했습니다. 한편으로는 스포츠의 중요한 정신 중에 하나인 공정의 가치를 어기는 경우에 대해서는 가차없이 비난을 하기도 했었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도핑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네, 진행해 주세요.
자, 이야기를 나누기 전에, 본격적으로 나누기 전에 먼저 퀴즈를 몇 가지 내려고 합니다. 자, 한번 맞춰보세요. 첫 번째 퀴즈입니다. 다음은 메이저리그 개인 통산 최다 홈런인 756번째 홈런 공입니다. 이 홈런볼을 친 사람이 혹시 누구인지 알고 있나요? 네, 조금 독특하게 생긴 공이죠. 공 안에 별표 표식이 있는데 이 홈런볼을 친 사람은 바로 베리 본즈입니다. 이 선수의 경기를 보면서 선생님도 경이롭다는 생각을 했던 어린 시절이 떠오르는데요. 2003년에 500홈런 500도루를 달성했고 2007년에는 엄청나게 많은 홈런을 기록하면서 메이저리그 최다 홈런인 756개의 홈런을 친 선수였습니다. 하지만 독특하게도 이 선수가 친 마지막 홈런 공에는 별표 표식이 있었습니다. 그 이유는 이 선수가 나중에 2011년에 약물을 복용한 것으로 유죄 판결을 받았는데 사람들은 이 선수가 부정한 일을 한 것에 대한 경각심을 일깨우고자 공에 표식을 남기기로 결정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 공은 현재 메이저리그 전당에 기증이 되어 있고 공에는 여전히 표식이 남아 있습니다. 그러면 다음 문제 드리겠습니다. 다음은 올림픽 마스코트 중에 하나입니다. 이 마스코트가 상징하는 올림픽은 무엇일까요? 네, 어느 정도 느낌이 올 것 같은데 정답은 바로 1988년도에 열린 서울올림픽입니다. 이 서울올림픽을 굳이 가져온 이유는 다음 퀴즈와 이어서 함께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문제입니다. 1988년 서울올림픽 남자 100m 결승 기록입니다. 이 결승 기록을 보고 최종적으로 금메달을 딴 선수가 누구였을지 한번 맞춰볼까요?
당시에 벤 존슨은 1984년 올림픽에서 금메달을 땄던 선수였고, 칼 루이스는 1987년도에 세계 신기록을 세우면서 이 두 선수 중에서 누가 금메달을 따는지가 온 세계인의 뜨거운 관심거리였습니다. 그리고 결승 경기 기록 결과를 보시면 이렇게 벤 존슨은 9초 79, 칼 루이스는 9초 92대를 기록하면서 벤 존슨이 먼저 결승선을 통과했습니다. 그러면 금메달 획득을 벤 존슨이 했을까요? 네, 정답은 칼 루이스입니다. 사실 경기 직후에 물론 벤 존슨은 금메달을 획득했습니다. 하지만 그 후에 시행된 약물 검사에서 약물을 복용한 것이 밝혀짐에 따라서 금메달을 박탈당하고 2위로 결승선을 통과한 칼 루이스가 금메달을 획득하게 된 것입니다. 이렇게 오늘은 도핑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눌 건데, 먼저 약물 규제가 어떻게 시작되었는지, 그리고 반도핑 기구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먼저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반도핑 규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때 크누드 얀센 선수는 빠지지 않고 오르는 이름입니다. 1960년 로마 올림픽 때 아주 무더운 날씨 속에서 크누드 얀센 선수는 100km 도로 경주를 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도로 경주 도중에 어지러움증을 호소하다가 이렇게 자전거에서 떨어지는 부상을 당했습니다. 떨어지면서 머리를 크게 다쳤는데 결국에는 그 부상으로 인해서 숨을 거두게 되었고, 이 선수가 숨을 거두자 사람들은 처음에는 열사병 때문에, 너무 뜨거운 날씨 때문에 선수가 죽었을 것이라고 생각하고 많은 애도를 표했었습니다. 하지만 그 직후에 이 얀센 선수의 트레이너가 얀센에게 로니아콜이라는 약물을 주었다는 사실이 밝혀지면서 이 선수의 죽음에 대한 논란이 시작되었습니다. 그 후에 이 선수가 암페타민을 복용했을 것이라는 추측성 기사가 나돌기 시작하고, 결국에는 이 선수의 죽음의 원인, 죽음의 사인이 약물 복용 때문이라는 말들이 퍼지면서 약물 규제에 대한 목소리가 높아져 갔습니다. 하지만 나중에는 많은 연구 결과를 통해서 이 선수가 실제로 암페타민을 복용하지 않았고 이 선수의 사인이 암페타민 때문이 아니라는 것이 밝혀졌음에도 불구하고 이 선수가 이미 잃은 이미지 훼손은 다시 회복될 수 없었습니다. 어쨌든 이 선수의 죽음을 계기로 해서 약물 규제의 필요성을 사람들이 느끼게 되었고 1967년에 약물을 규제해야 한다는 것이 법제화되었습니다.
그렇게 되면서 반도핑 기구라는 것이 생겼는데, 세계 반도핑 기구는 1999년 11월에 창설이 되었고 주로 올림픽이나 국제대회 같은 큰 대회에 참석하는 선수들을 대상으로 도핑 테스트를 실시합니다. 우리나라의 한국 반도핑 기구는 2006년 11월에 창설이 되었는데 학생 선수, 스포츠 선수 등 도핑 검사 및 교육을 실시합니다. 그러면 이 도핑에 걸린 선수들, 걸린 적발 사례가 어떤 것들이 있는지 몇 가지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해외 적발 사례들입니다. 최근에 있었던 논란의 중심이었던 러시아의 선수인 발리에바 선수입니다. 이 발리에바 선수는 체력을 증진시켜준다는 약물을 복용한 것으로 밝혀지면서 많은 논란이 일었지만 결국에 올림픽에 끝까지 참여하기는 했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사진의 주인공은 랜스 암스트롱이라는 사이클 선수인데, 이 선수는 투르 드 프랑스라는 큰 사이클 대회에서 7년이나 연속 우승을 할 정도로 엄청난 경기력을 보인 선수입니다. 하지만 이 선수가 나중에 본인이 직접 약물을 복용했음을 밝힘에 따라서 이 선수의 모든 기록이 삭제되고 또 선수 정지가 내려짐에 따라서 이 선수가 그동안 쌓았던 모든 노력들이 물거품이 되었었습니다. 이 랜스 암스트롱은 적혈구 생성인자로 알려진 EPO를 혈액 속 또는 근육 속에 투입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를 통해서 지구력, 체력이 엄청나게 상승되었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이어서 과거 독일의 선수였던 크누드라는 선수인데, 크리거라는 선수인데, 이 선수는 포환 던지기 선수입니다. 하지만 이 선수가 남성 호르몬을 계속해서 주입을 받았고, 물론 이 선수는 당시에 본인이 남성 호르몬을 주입받고 있었다는 사실을 몰랐다고 합니다. 여자였던 이 선수는 계속해서 남성 호르몬을 주입받다가 나중에는 성 정체성에 혼란이 와서 결국에는 남성으로 성전환 수술까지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잘 알려진 선수인 마라도나입니다. 이 마라도나는 1994년 월드컵 때 에페드린이라고 하는 교감신경을 활성화시키는 약물을 주입한 것으로 밝혀져서 월드컵 도중에 짐을 싸야 했습니다.
네, 그 다음 국내 적발 사례도 있습니다. 국내 대표적인 수영 선수 중에 한 명이었던 박태환은 네비도라는 남성 호르몬을 증진시키는 약물을 복용한 것으로 밝혀졌고 그의 아시안게임 기록이 모두 삭제되었었습니다. 그리고 최진행 선수도 약물 복용이 밝혀짐에 따라서 경기 정지 처분이 내려졌었습니다. 이렇게 많은 선수들이 도핑을 하고 또 도핑에 걸리기도 하는데, 그러면 도핑 검사는 어떤 식으로 이루어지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보다 빠르게, 보다 높게, 보다 강하게. 1926년 채택된 올림픽 공식 표어입니다. 하지만 최근 러시아 도핑 스캔들이 말해주듯 지나친 경쟁이 올림픽 정신을 해치는 경우도 하고 깨끗한 올림픽을 만들기 위한 도핑 컨트롤 센터, 어떤 준비를 하고 있는지 허찬 기자가 찾아가 봤습니다.
도핑과의 전쟁을 선포한 국제올림픽위원회 IOC는 평창 동계올림픽을 앞두고 지난 4월부터 도핑 검사 약 7천 건을 시행했습니다. 러시아 정부가 주도한 도핑 파문 이후 약물 검사 기준이 한층 강화됐습니다.
분석 규정이 예전보다 많이 강화되었습니다. 예를 들면 그 어떤 약물을 예전에 잡던 농도에 비해서 더 낮은 농도까지 검출을 해내어야 되는 능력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국내 유일의 도핑 검사 기관인 키스트 도핑 컨트롤센터 역시 올림픽을 앞두고 최신 장비와 전문 인력으로 무장하는 등 만반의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최신 질량 분석기를 이용해 기존 시료 분석법보다 120개 이상의 약물을 더 정확하게 검출할 수 있는 기술을 새롭게 개발했습니다. 이뿐 아니라 인체 내 단백질과 비슷해 적발이 어려웠던 바이오 의약품을 분별할 수 있는 독자적인 분석 기법을 도입했습니다. 특히 소치 올림픽에서 일어난 시료 바꿔치기와 같은 사태를 막기 위해 철통 보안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시료 운반용 엘리베이터는 관계자 외에는 철저히 출입을 통제하고 시설 내 모든 이동 경로에 CCTV를 설치했습니다.
그 시료 접수실에 반드시 2명이 들어간다든가 또 들어가서 머무르는 시간이 5분 이내여야 한다든가 시설 측면에서 시료 접수실 등 보안이 대폭 강화된 점이 있고요.
키스트 도핑 컨트롤 센터는 세계 반도핑 기구에 오는 28일까지 최종 준비 현황을 보고한 뒤 올림픽 공식 도핑 분석 기관으로 인증 절차를 마무리할 계획입니다. YTN 사이언스 허찬입니다.
네, 이렇게 스포츠 속 공정의 가치를 지키기 위해서 과학이 큰 역할을 하고 있는데, 도핑 검사에 쓰이는 가장 핵심적인 내용은 바로 이 크로마토그래피라는 것입니다. 크로마토그래피란 혼합물을 정지상, 이동상에서의 이동속도 차이를 이용하여 분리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림으로 설명을 드리자면 동그라미, 세모, 네모가 섞여 있는 물질을 분리한다고 할 때 이 물질을 정지상인 흰 바탕에 놓고 이동상을 흐르게 하면, 노란색이 이동상이라고 할 때 이동상을 흐르게 하면 이동상과 정지상 내에서의 정지상과의 결합력에 따라서 이 혼합물에 속하는 동그라미, 세모, 네모의 이동 거리가 달라지게 됩니다. 이 이동 거리의 비율을 이용해서 혼합물을 분리해내는 방법을 크로마토그래피라고 합니다. 이 크로마토그래피는 여러 가지 종류가 있는데 가장 흔하게 종이 크로마토그래피, 그리고 이온 교환 기체, 겔 침투 크로마토그래피 등 다양한 형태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크로마토그래피와 관련된 실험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네, 그러면 크로마토그래피를 이용한 실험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실험 준비물은 여러분이 지금 시청하고 있는 유튜브 채널에 보시면 준비물 신청 방법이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준비물 신청하셔서 준비물을 받으신 후에 실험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받으신 준비물을 살펴보면 먼저 플라스틱 바닥이 하나 있고요. 그리고 모눈종이가 두 개 있고 파란색 판, 그리고 모터, 그리고 건전지 소켓, 그리고 스위치, 전선, 약간 단추 모양의 플라스틱, 그리고 빨간색 스폰지, 그리고 노란색 스폰지, 그리고 다양한 양면 테이프들이 있습니다. 만드는 방법이 어렵지 않으니까 개괄적으로 설명을 한 후에 완성본을 가지고 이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모터를 이 노란색 스폰지에 끼워야 합니다. 노란색 스폰지에 이런 식으로 끼운 후에 모터와 스위치, 건전지 소켓을 연결해야 하는데, 건전지 소켓의 검은색 전선 하나는 모터로 바로 연결을 하고, 그 다음에 빨간색은 스위치, 그리고 또 하나의 빨간색은 스위치를 통해서 모터에 연결되도록 이렇게 연결을 하면 됩니다. 이렇게 연결을 하고 나서 완성본을 보여드리면 이렇게 파란색 판에 양면 테이프를 이용해서 붙이시면 됩니다. 그 준비물 안에 설명서가 자세히 나와 있으니까 부족한 부분은 그 설명서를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모터와 플라스틱 판이 양면 테이프 그리고 단추 같은 걸로 연결이 되어 있고, 그리고 이 모터는 파란색 바닥에 이렇게 양면 테이프로 고정이 되어 있는 형태입니다. 건전지를 별도로 준비하셔서 이렇게 준비를 하시면 모두 완성입니다. 네, 거름종이 위에 수성 사인펜을 이용해서 본인이 원하는 모양을 다양하게 그리시면 됩니다. 그린 후에 방금 배운 크로마토그래피의 원리를 이용해서 이 수성 사인펜의 색소를 분리해낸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저는 단순하게 동그라미 몇 개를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검은색 동그라미 하나, 그리고 파란색 동그라미 하나, 그리고 빨간색 동그라미도 하나 그려보겠습니다. 이렇게 거름종이에 모양을 그리셨으면 이 판 위에 거름종이를 잘 끼워 넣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끼워 넣으시고 이제 스위치를 눌러서 이 판을 돌릴 건데, 판이 돌아갈 때 아까 준비물에 들어있던 스포이드에 물을 조금 담아서 스포이드를 이용해서 물을 조금씩 떨어뜨리면 됩니다. 그러면 먼저 스위치를 눌러 보겠습니다. 이렇게 돌아가는 판 위에 물방울을 조금 떨어뜨려 볼게요. 물방울이 퍼져나가면서 사인펜에 있는 색소가 분리가 될 겁니다. 이런 원리를 이용해서 선수들이 약물을 복용했는지 도핑을 했는지를 확인하는 겁니다. 과연 어떻게 되었을지 조금만 더 떨어뜨려 볼게요. 판이 돌아가는 힘이 물을 거름종이에 흡수되면서 거름종이의 물이 점점 퍼져나가면서 색소에 있는 여러 가지 색소가, 사인펜에 있는 색소가 분리되게 될 겁니다. 자, 그러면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여러 가지 색소로 분리된 모습이 보이시죠? 검은색이었던 사인펜에서 보라색 계열, 초록색 계열도 보이고 파란색에서 붉은색 계열도 보이네요. 빨간색에서는 약간 노란 계열도 조금 보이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하나의 색상 안에 여러 가지 색소가 들어있었다는 것을 이 크로마토그래피라는 간단한 실험을 통해서 확인해 봤습니다. 만약에 실험 재료가 없다면 거름종이를 이용해서 거름종이에 그냥 수성 사인펜을 찍으시고 물을 조금 떨어뜨려 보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확인을 할 수 있으니까 가정에서도 다양한 방법으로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거름종이도 없다 싶으면 다양한 종이류의 여러 가지 종이에 한 번씩 떨어뜨려 보면서 종이마다 색소가 어떻게 분리되는지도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이 크로마토그래피를 이용해서 과학이 우리 사회의 공정이란 가치를 이루기 위해서 어떤 사회적 역할을, 어떤 사회적 순기능을 하고 있는지 함께 알아봤습니다. 이것으로 오늘의 도입 강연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